아! 아, 레디언트! 아! 드디어, 씨. 야, 아이언, 브론즈, 실버, 골드, 플래티넘, 다이아, 초월자, 불멸, 그리고 레디언트. 전 절대로 레디언트가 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첫 배치에서 연속 5연패를 달성하여 브론즈에 배정된 이후 멘탈이 터져버린 바람에 잠시 번아웃이 왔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후 끊임없이 기울인 노력은 저를 배신하지 않았고 결국에는 이 말도 안 되는 티어를 달고 말았습니다. 저도 정말 찍을 수 있을 줄 몰랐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예? 네, 그래서 못 찍었어요. 사실 저 아직 브론즈 2예요. 그리고 추가로 오늘은 만우절이에요. 만우절. <laughs> 뭐 씨발.
실력이 이래도 발로 유튜버다.
발로 유튜버다. 나 유튜브 저거 저 프로필에 설명 바꿨잖아요. 내가 대한민국에서 발로란트 가장 못하는 발로 유튜버. <laughs> 짜잔. 사실은 전적이 있다고인 브론즈 2였지롱. 레디언트인 줄 알았지. 앙 메롱띠. 아 뭐야 페이드. 페이드 순간 왜 타격대라고 생각했지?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
모든 미사일 발사.
아니 진짜 씨발. 어이구. 쟤 왜 저래? 아 설마. <laughs>
아군이 한 명
어휴, 어거지로 잡았네 진짜. 아우. 야, 개어거지로 이거 몸 4대 맞춘 거 봐라.
모든 미사일 발사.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 에? 에? 아니 씨 레전드. <laughs> 아니 머리만 비껴나가네 진짜. 사나이 특 일라 셰리프, 하남자 특 고스트. 사나이는 1라운드에 셰리프를 산 다음에 바로 one tap을 내버리는 <laughs> one tap, one tap의 달인. 가소로운 녀석들. 난 상대가 누구도 one tap을 해버리지. 일로와 귀염둥이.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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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다 일로 와라. One tap을. 아! 에헤, 가디언 들어야지. 아니 잠깐, 아까 전에 내가 제트한테 당했던 거 똑같이 한번 해봐? 아울로 들고 one tap? 나 아, 뭐야, 이씨. 아오 B2B 스발람. 조준점 바꿀게요. 진심 모드로. 아니 막 초반에 봐주면서 막 돼지 저 뭐야 초사이언 3 막 이런 거 하다가 나중에는 막 계왕권 100배 이런 거 쓰는 것처럼 전 이 점을 쓰면은 실력이 180도 달라져.
아, 씨, 뚜비 진짜. 자, 큰언니. 아, 캐리. 아유, 좋았다. 아, 레디언트! 아, 드디어, 씨. 야, 이거. 아, 드디어, 와. 네, 여기까지. 자, 되셨죠? 네, 이렇게. 되셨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예. 그만, 그만. 자, 이제. 아, 예, 좋았습니다. 시청자분들. 아우, 이렇게 WWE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예, 예.